오늘은 12월 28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7절로 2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는 곳으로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시는 주님의 음성 메시지를 듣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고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삶에 중요한 두 가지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죽음이죠. 우리 1년의 크리스천 캘린더를 보면 중요한 사건으로 바로 이 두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탄생 앞 네 주간을 우리가 대강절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다리는 이 40일을 사순절이라고 해서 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회개하며 믿음으로 경건한 시간을 갖습니다. 교회의 그 색을 사용하게 되는데 제단에 이 대강절과 또 사순절은 똑같이 보라색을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보라색이라고 하는 것은 회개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또 우리의 믿음의 주로 고백하면서 경건하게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의 시간인 것입니다. 내용은 다르지만 사실은 그 중심에는 같은 내용이 있어요. 바로 회개의 시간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구원자로 달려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자, 지금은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그 죽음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지난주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메시지, 이번 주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메시지예요.
몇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골고다에서 죽으셨습니다. 골고다라고 하는 그 지명, 그 지역, 그곳에 대한 의미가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 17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곳이 골고다, 해골이라는 의미를 가진 곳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갈보리라는 또 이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말 성경에는. 그러나 King James Version에는 Calvary라는 그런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다른 모든 영어 성경에는 The Skull이라고 단어가 해골이라는 뜻으로 나와 있는데 King James Version만 이제 Calvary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갈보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해골이라는 뜻의 칼바라는 데서 나온 건데, 이 칼바라는 그 이름에서 칼보리아라는 지명이 나왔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갈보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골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이 갈보리 혹은 골고다, 해골이라고 일컫는 그 언덕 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이 있는 그곳을 모리아 산이라고 하죠. 모리아 산은 모세가 이삭을 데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던 제단이 있던 곳이 바로 모리아 산인 것입니다. 그 모리아 산에는 나중에 성전이 세워졌고, 그 모리아 산에는 성전 옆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진 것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희생제물로 드렸던 것처럼 이 짐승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 희생제물들을 드릴 수 있는 성전이 세워진 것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 제물로 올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곳이 바로 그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일컫고 있고 우리의 믿음의 길을 열어준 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의롭게 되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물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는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갖고 있던 그 믿음의 자세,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4장 3절에 성경이 무엇이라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는 것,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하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용은 다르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자세는 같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 당시에는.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철저히 하나님께 신뢰했던 아브라함의 믿음, 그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도 하나님의 그 약속, 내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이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케 해주신다고 하는 이 복음에 대한 말씀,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철저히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이러한 그 믿음은 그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그렇지만 아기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그 신뢰를 통해서 나중에 이삭이 태어나게 되었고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뤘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철저하게 신뢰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그 믿음, 이게 의롭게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는 도저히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내 죄값을 치러주시게 될 거고 그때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내 스스로 얻을 수 없는 구원을 하나님께서 믿음 하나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완전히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의롭게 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결과가 뭡니까? 순종이에요. 그래서 가장 귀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주저없이 바칠 수 있는 그 순종의 결단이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나갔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성도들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면서 아름다운 교제 속에서 천국의 삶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죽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푯말이 있는데 그 푯말의 의미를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푯말에 썼어요. 20절에 보니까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어로 모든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푯말에다가 붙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왜 푯말에다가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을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지금 달려 돌아가시는 그 죄목이 뭔지를 알려주는 거죠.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고 하는 것을 거기다가 알려주기 위해서 표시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 이게 사형 틀에 죽고 있는 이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던 사람이다. 얼마나 나약하냐? 뭐 이런 어떤 조롱조로 그 위에다가 그 표지판을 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유대인의 대제사장이 총독인 빌라도에게 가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던 거를 좀 바꿔주십시오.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주세요. 그렇게 질문하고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거절합니다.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게 돼요. <clears throat> 로마 총독이 더 힘 있는 사람이니까 얼마든지 거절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빌라도의 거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역사했다고 그렇게 깨달아집니다. 내가 쓸 것을 써놓으라. 거기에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거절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 진짜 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메시지가 그 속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마태복음 2장 2절에 보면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 동방 박사가 예수님을 방문할 때에 경배하러 왔을 때 유대인의 왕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 고백이 결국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서 왕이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아는 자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왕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통치 속에 들어가게 되고 그것이 그의 삶의 구원의 삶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어떤 죽음입니까? 대속의 죽음이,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죽음, 믿는 자에게 죄 사함을 주시고 의로운 자라고 인정받게 해주시는 그 죽음, 인류 역사상 아무도 하지 못했던 이 죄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갈 때 우리를 의로운 자라 거룩한 자라 인정해 주시면서 영원을 향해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부활을 이루는 죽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사건을 이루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인간으로 죽으셨지만 그분은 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활을 통해서 그분은 단순한 한 인간이 아닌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준 사건이었어요. 세상의 왕은 적군들을 다 정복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는 왕으로 우리 앞에 서시게 되었어요. 생명으로 승리하신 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그의 통치 아래 들어갈 때 우리는 죽음을 넘어 영원을 향해 영생을 가진 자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율법의 끝을 선포한 죽음이었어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율법에 얽매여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율법에 의해서 재판을 받으시고 율법에 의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율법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시고 이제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한 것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율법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니죠. 필요 있으니까 우리가 성경에 율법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율법이 우리가 죄인인 것을 확인해 주는 그러한 초등 교사다. 우리를 가르쳐주는 교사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천로역정에도 보면은 그 크리스찬이 가다가 해석자의 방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율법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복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먼지가 많은 방에 율법이 와서 빗자루로 씁니다. 먼지가 뽀얗게 나죠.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먼지를 죄를 더 드러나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물을 끼얹습니다. 그래서 그 먼지를 가라앉히고 싹 치우게 되는 거예요. 율법은 죄를 확인해 주시지만 복음은 그 죄를 씻겨주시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는 율법은 죽었지만 복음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복음이 드러나게 되었고 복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영생을 얻고 우리의 죄 씻음을 받고 그래서 구원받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뿐 아니라 온 세계 우주의 왕이 되셨어요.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의 통치 아래 들어갈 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영생을 얻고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그러한 기쁨과 은혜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들을 제물로 올려놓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또 그분께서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에게는 큰 기쁨과 은혜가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 죽음, 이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왕이 되셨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나의 왕자의 모심으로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